봄이 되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기 때문에 영양가 높은 3월 제철 음식 섭취가 중요합니다. 봄에 먹으면 더 좋은 음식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쑥. 쑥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대표 알칼리성 식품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좋아 여성분들에게 특히 좋다고 합니다. 항암효과, 당뇨 개선, 위장병 완화에도 좋다고 하니 봄철에 드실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냉이. 3월 초에서 4월 말이 가장 제철이며 향과 맛이 독특하고 식감이 좋아 된장을 넣어 국으로도 먹고 무쳐도 먹는 봄의 대표 식품입니다. 단백질을 많이 함유하고 콜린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 간과 피로 해소에 좋으며 칼슘과 철분, 비타민까지 풍부해 춘곤증 예방에도 좋고 빈혈에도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쭈꾸미. 봄에 먹는 쭈꾸미는 피로회복과 눈 건강에 좋은 타우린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칼로리도 낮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나른한 봄철 필수로 먹어야 할 음식입니다. 네 번째, 바지락. 봄의 제철인 바지락은 마그네슘의 함량이 계란의 약 5배 정도 높고 무기질도 풍부해서 원기회복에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바지락은 피로회복, 숙취 해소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얼큰한 바지락국이나 칼국수와 함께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